대통령실 앞에 경비가 강화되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또 나름 안심해야 될 점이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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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에 김상진 TV라든가 애국TV들이 많이 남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비상령을 발동하면 다시 한번 모이도록 하고, 오늘 모였기 때문에 또 다음에도 금방 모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지방에 와서 숙소가 없다 그러면 사랑제일교회, 장위동 사랑제일교회를 이동하시면 거기에 숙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숙식을 제공하니까 장위동으로 가시고, 만약 차비가 없다 그러면은 택시비 정도는 도착 비용을 드리니까 그쪽으로 이동해서, 여기는 또 아시다시피 숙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위동으로 이동을 하셔갖고 가실 때 장위동 이동해야 된다는 분들은 요 포인트를 잡아서 저기 전방 600m 1호 터널 구간이라고 써있는 데 있죠? 그 앞에서 모이세요. 그래갖고 택시를 잡으면 4명이서 모여서 타면 되잖아. 그죠? 혼자 가는데 또 택시비 다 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방에서 오신 분은 그쪽으로 이동하시고, 서울에서 오신 분들은 6호선 전철 지금 있나? 돌곶이역 1번 출구로 가시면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숙식 제공.